Welcome to 힐튼 아부다비. 너무 멋있어. 여러분, 이렇게 호텔에 왔는데 welcome food가 이렇게 있네요. Welcome to 힐튼 아부다비 야스아일랜드라고 써있어요. 제가 먹지는 못하지만 초콜릿이 있고, 그리고 이거는 헉! 케이크 같은데, 그리고 이 과일들 이렇게 있고요. 저는 오늘 이 방을 혼자 쓰게 됩니다. 지금 너무 졸려요. 맞습니다. 욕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못할 것 같지만 입욕제도 챙겨왔습니다. 어, 뭔가 여기 사진 잘 나올 것 같아요. 경치를 보여드릴게요. 어, 그냥 뭐 나밖에 안 보이네? <laughs> 안녕. 이런 view입니다. 지원 view. 이게 무슨 각도지? 삼각대도 없고. 안녕. 지금 짐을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너무 졸려요. 한국은 자는 시간이어서 지금 한국은 새벽 한 세 시 될라나? 그래서 그런지 지금 너무 졸립니다. 일단 welcome food를 살짝 먹어볼게요. 라즈베리. 맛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가 많아. 음, 씨 없는 포도 같아요. 씨 있네. 초콜릿을 하나 먹어볼게요. 이거. 음! 제가 그 목에 고데기 화상 아직 안 사라졌거든요. 하, 진짜 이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여기다가 발라줬습니다. 재생크림 한번 바르고 뭐 노, 스카논 겔이라고 화상으로 인한 흉터에 바르는 연고 이거 발랐어요.
여러분, 어제 어두워서 저 여기가 city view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수영장이랑 바다예요. 대박이죠? 와, 너무 예쁘다. 잔뜩 보았네.
어, 셔- 수영장이다. 안 추, 아, 안 춥구나, 맞다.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네. 기초 발리. 기초부터 쓱싹쓱싹 발라줍니다. 쿠션 발라주고. 시원히. 아, 나갈 때쯤에 햇빛이 짱짱, 쨍쨍. 이 정도로 이렇게 문지르고 톡톡톡톡톡톡 두들겨줘야 흡수가 잘 된대요. 피부는 이렇게. 저는 수정은 쿠션으로 하고 평소에 베이스 깔 때는 파데로 합니다. 눈 위랑 아래. 좀 밝은, 밝은 거 이렇게 세 개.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섞어서 애교살 이렇게 해주고 어두운 색 섀도우로 눈 라인 좀 눈썹 대충 그려주고 제일 어두운 색깔 묻혀서 좀 자연스럽게 라인을 풀어주는 겁니다. 제일 좋아하는 블러셔 타임. 이런 블러셔로 쑥 해가지고 그래서 남는 걸로 파우더 처리처럼 얼굴 전체를. 아, 이거 진짜 진한 색깔인데 슉 얘도 살짝 저는 약간 이런 이렇게 살짝 메이크업 끝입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저거 뭐야 머리하고 올게요. 그냥 청바지에 어, 흰 티셔츠, 진짜 기본 티셔츠에 이렇게 가방? 이거 머리를 묶거나 할 수도 있어서 묶거나 하면 이렇게 저 앞머리가 마음에 안 드는데 대충 살자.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나무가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야자수.
يتميز قصر الوطن بطابعه المعماري.
진짜 너무너무 멋있어요. 대박. 지금 구경 중인데 진짜 멋있습니다. 너무 멋있어.
이미 너무 맞는 것 같은데 그런 표정을 하고 계셨어 방금. 엄청 크대 제일 크.
오케이.
고마워요. 좋아요.
많을 것 같... 많이 먹자.
아, 이거 뭐야? 둘이 나눠 먹으면 될 것 같아.
어, 카레가 뭐예요? 어디 있어요?
이것도 카레.
분수 보러 왔어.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여러분, 저는 야스몰 갔다가 숙소에 왔고요. 너무너무 졸려서 빨리 자야 돼요. 자기 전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산 것들 보여드릴게요. 이런 그냥 진짜 기본 니트. 완전 심플하고 완전 기본. 근데 재질도 되게 보들보들하고 좋더라고요. 이런 맨투맨에 샀어요. 귀여울 것 같아요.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뉴욕시티라고 써있거든요. 뭐랄까 엠지 느낌? 이 로얄 젤리를 샀어요. 아부다비에서 꿀이랑 로얄 젤리가 유명하다고 해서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 저도 두 개, 메이도 두 개, 혜인 언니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씩 사보도록 할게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